여러분이 잠자리에 드는 그 자세 하나가 10년 후 치매로 고통받을지 아니면 건강한 노년을 보낼지 결정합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수십만 명의 시니어분들이 치매 유발 수면 자세로 주무시면서 독성 물질을 쌓고 계시죠. 하지만 다행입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릴 단 한 가지 방법만 알면 병원비 수백만 원을 아끼고 치매 위험을 대폭 줄일 수 있어요. 약도 수술도 복잡한 운동도 필요 없습니다. 그저 오늘 밤부터 자세 하나만 바꾸시면 됩니다.
왜 병원에서는 이렇게 중요한 걸 알려주지 않을까요? 사실 의사들도 최근에야 이 진실을 알게 됐는데 2012년 세계적인 신경과학자가 뇌 속에 숨겨진 청소 시스템을 발견했고 2015년에는 잠자는 자세가 이 시스템의 효율을 좌우한다는 충격적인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지금부터 여러분께 그 진실을 낱낱이 공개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셔야 하는 이유는 분명합니다. 잘못된 정보로 오히려 뇌 건강을 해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지금 바로 눌러주시고 함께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30년간 수만 명의 환자분들과 함께 노년 건강을 지켜온 노인 건강 전문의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의 뇌를 구할 수 있는 단 하나의 자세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뇌는 매 순간 엄청난 일을 합니다. 생각하고 기억하고 판단하고 감정을 느낍니다. 이 모든 활동 과정에서 찌꺼기가 생깁니다. 마치 공장에서 제품을 만들 때 폐기물이 나오듯이 말이죠. 그 찌꺼기 중 가장 위험한 것이 바로 베타 아밀로이드라는 단백질입니다. 이 물질이 뇌 속에 쌓이기 시작하면 신경세포들이 하나둘 죽어갑니다. 처음에는 이름이 잘 생각나지 않고 약속을 자주 까먹고 길을 헤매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결국 가족의 얼굴마저 알아보지 못하는 치매로 이어집니다. 서울대학교 병원 연구팀과 미국 공동연구에 따르면 이 뇌 속 노폐물은 우리가 잠을 자는 동안에만 제거됩니다. 깨어있을 때는 뇌가 너무 바빠서 청소할 여력이 없습니다. 잠들었을 때, 특히 깊은 잠에 빠졌을 때만 뇌의 청소부가 작동합니다. 이 청소부의 이름은 글림프계 뇌청소 시스템입니다. 뇌척수액이라는 맑은 액체가 뇌 전체를 씻어내듯 순환하면서 독성 물질을 몸 밖으로 내보냅니다. 마치 밤에 거리를 청소하는 청소차처럼 말이죠. 그런데 여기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우리가 어떤 자세로 자느냐에 따라 이 글림프계 뇌청소 시스템의 효율이 천지 차이로 달라진다는 겁니다. 잘못된 자세로 자면 청소가 제대로 안 되고 올바른 자세로 자면 깨끗하게 청소됩니다.
당신을 병들게 하는 치매 유발 수면 자세 3가지. 첫 번째, 천장을 보고 똑바로 눕는 정자세입니다. 많은 분들이 가장 편하다고 생각하시는 이 자세가 사실은 뇌에 가장 위험한 치매 유발 수면 자세입니다.
스토니브룩 대학 연구팀이 뇌 영상 촬영으로 확인한 결과 정자세로 누우면 뇌척수액의 흐름이 정체됩니다. 마치 막힌 하수구처럼 노폐물이 한 곳에 고이면서 제대로 배출되지 않습니다. 특히 시니어 세대는 혈액순환 자체가 젊은이들보다 느리기 때문에 이 정체 현상이 더욱 심각합니다. 부산에 사시는 74세 이모 씨는 평생 똑바로 누워 주무셨습니다. 최근 들어 깜빡깜빡하는 일이 잦아졌고 병원에서 검사를 받았더니 뇌 베타 아밀로이드 수치가 높게 나왔습니다. 의사는 이대로 가면 몇 년 안에 치매 증상이 본격화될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이모 씨는 그제야 잠자는 자세가 얼마나 중요한지 깨달았습니다. 두 번째 치매 유발 수면 자세는 엎드려 자는 자세입니다. 이 자세는 목과 척추를 비틀면서 혈관을 압박합니다. 뇌로 가는 혈류가 막히고 산소 공급이 떨어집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머리가 무겁고 몸이 찌뿌둥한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더 큰 문제는 얼굴이 베개에 눌리면서 뇌척수액의 흐름 자체가 방해받는다는 점입니다. 글림프계 뇌청소 시스템이 제대로 작동할 수 없는 환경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밤새도록 뇌에 독소가 쌓이는 셈입니다. 세 번째, 많은 분들이 놓치는 치매 유발 수면 자세가 있습니다. 바로 베개가 너무 높거나 낮은 상태로 자는 것입니다. 베개 높이가 맞지 않으면 목뼈의 정렬이 틀어지고 뇌척수액의 순환로가 구부러집니다. 아무리 좋은 자세로 누워도 베개가 잘못되면 소용없습니다. 대전에 사시는 68세 김 씨는 높은 베개를 사용하셨습니다. 목이 불편하다고 느끼셨지만 습관이라 그냥 지내셨죠. 그러다 수면 클리닉을 방문했고 의사는 베개 높이 때문에 뇌로 가는 혈류와 뇌척수액 순환이 모두 방해받고 있다고 진단했습니다. 뇌를 살리는 단 하나의 자세, 왼쪽으로 자는 자세. 이제 정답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왼쪽으로 자는 자세가 뇌 건강에 가장 좋습니다. 옆으로 누워 자는 것, 특히 왼쪽으로 자는 자세가 치매를 예방하는 최고의 방법입니다. 2015년 헬렌 벤베니스트 박사 연구팀이 수년간의 연구 끝에 밝혀낸 사실입니다. 국제학술지인 신경과학 저널에 게재된 이 연구는 뇌 영상 촬영을 통해 다양한 자세에서 뇌척수액의 흐름을 측정했습니다. 결과는 명확했습니다. 왼쪽으로 자는 자세를 포함한 옆으로 누운 자세에서 글림프계의 청소 효율이 정자세나 엎드린 자세보다 월등히 높았습니다. 뇌 속 노폐물이 가장 빠르고 효과적으로 배출됐습니다. 왜 왼쪽으로 자는 자세가 좋을까요? 중력의 방향이 중요합니다. 옆으로 누우면 뇌척수액이 자연스럽게 아래로 흐르면서 뇌 전체를 골고루 씻어냅니다. 마치 옷을 빨 때 물이 아래로 흘러내리면서 때가 빠지는 것과 같은 원리입니다. 또한 왼쪽으로 자는 자세는 기도가 넓게 열립니다. 코골이와 수면 무호흡증이 줄어들고 깊은 잠을 더 오래 잘 수 있습니다. 그리고 깊은 잠이 바로 글림프계가 가장 활발하게 작동하는 시간입니다. 최근 분당 서울대병원 연구에서도 수면의 질이 떨어지면 글림프계 기능이 저하되고 치매 위험이 높아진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1110명을 평균 4.2년 추적 관찰한 결과 수면 무호흡증이 있는 사람은 뇌 노폐물 배출 기능이 현저히 떨어졌습니다.
왼쪽으로 자는 자세가 가져오는 놀라운 효과들. 왼쪽으로 자는 자세는 단순히 뇌 청소만 돕는 게 아닙니다. 우리 몸 전체에 좋은 영향을 미칩니다. 첫째, 소화가 훨씬 좋아집니다. 위가 식도 아래에 위치하게 되면서 역류성 식도염이 있으신 분들, 자다가 신물이 올라오시는 분들은 왼쪽으로 자는 자세를 취하면 증상이 훨씬 줄어듭니다. 오른쪽으로 누우면 위산이 식도 쪽으로 역류하기 쉽기 때문입니다. 둘째, 심장에 부담이 덜 갑니다. 심장은 가슴 중앙에서 약간 왼쪽에 있는데 왼쪽으로 자는 자세를 취하면 중력이 혈액순환을 도와줍니다. 심장이 힘을 덜 들이고도 혈액을 온몸에 보낼 수 있습니다. 셋째, 림프순환이 활발해집니다. 우리 몸의 림프계는 독소를 배출하는 중요한 시스템인데 대부분의 림프관이 몸의 왼쪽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왼쪽으로 자면 중력의 도움을 받아 림프순환이 더 잘 됩니다. 넷째, 비장 기능이 향상됩니다. 비장은 몸의 왼쪽 상단에 위치한 장기로 노폐물과 독소를 걸러내는 역할을 합니다. 왼쪽으로 누우면 비장으로 가는 혈류가 원활해져서 해독 기능이 강화됩니다. 왼쪽으로 자는 자세, 완벽하게 익히는 법. 그래서 정확히 어떻게 자라는 건가요? 궁금하시죠? 지금부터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침대나 바닥에 누우세요. 왼쪽 옆구리가 바닥에 닿도록 몸을 돌립니다. 이때 몸이 완전히 옆으로 누워야 하는 건 아닙니다. 약간 앞으로 기울어져도 괜찮습니다. 중요한 건 등이 바닥에 닿지 않아야 한다는 점입니다. 긴 쿠션이나 body pillow를 준비하세요. 마트나 인터넷에서 1만 원에서 3만 원이면 구입할 수 있습니다. 이 쿠션을 등 뒤에 대고 주무시면 자는 동안 무의식적으로 뒤로 돌아눕는 것을 막아줍니다. 두 무릎 사이에 작은 베개를 끼우세요. 이렇게 하면 골반과 척추의 정렬이 자연스럽게 유지됩니다. 허리 통증이 있으신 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됩니다. 얇은 방석이나 수건을 말아서 사용하셔도 됩니다. 베개 높이를 점검하세요. 왼쪽으로 자는 자세에서 옆으로 누웠을 때 머리와 척추가 일직선이 되어야 합니다. 거울을 보거나 가족에게 확인을 부탁하세요. 베개가 너무 높으면 목이 위로 꺾이고 너무 낮으면 아래로 처집니다. 적당한 높이는 대략 6cm에서 8cm 정도입니다. 아래쪽 팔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베개 아래로 쭉 뻗거나 배 쪽으로 가볍게 구부리세요. 팔이 저리지 않는 편한 위치를 찾으시면 됩니다. 위쪽 팔은 몸 위에 편하게 올려놓으시면 됩니다.
처음 왼쪽으로 자는 자세가 불편하신 분들께. 평생 똑바로 누워 주무신 분들은 처음에 왼쪽으로 자는 자세가 어색하고 불편할 겁니다. 당연합니다. 습관을 바꾸는 건 누구에게나 어려운 일입니다. 하지만 포기하지 마세요. 일주일만 참고 계속 시도하시면 몸이 적응합니다. 처음 사흘은 자다가 깨서 다시 자세를 고치셔야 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일주일 후에는 자연스럽게 옆으로 누워 주무시게 됩니다. 인천에 사시는 72세 박 씨는 50년간 똑바로 누워 주무셨습니다. 제가 알려드린 왼쪽으로 자는 자세를 시작하셨을 때 처음 이틀은 정말 불편하셨답니다. 하지만 포기하지 않으셨고 일주일 후부터는 오히려 옆으로 자는 게 더 편해지셨습니다. 한 달 후 박 씨께서 전화를 주셨습니다. 선생님, 아침에 일어나면 머리가 정말 맑아요. 예전처럼 멍한 느낌이 사라졌어요. 그리고 낮에 졸린 일도 줄었습니다. 목소리에 기쁨이 가득했습니다.
숙면 돕는 음식 3가지로 뇌 청소 효과 배가시키기. 왼쪽으로 자는 자세에 더해 숙면 돕는 음식 3가지를 함께 드시면 효과가 배가 됩니다. 약국에서 비싼 수면제를 사실 필요가 없습니다. 마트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자연식품으로 충분합니다. 첫 번째 숙면 돕는 음식은 호두입니다. 호두에는 마그네슘이 풍부합니다. 마그네슘은 신경을 안정시키고 근육을 이완시킵니다. 잠들기 1시간 전에 호두 5알 정도를 드세요. 그냥 씹어 드셔도 되고 우유에 갈아 드셔도 좋습니다. 서울대 의대 연구에 따르면 마그네슘을 충분히 섭취한 노인들이 그렇지 않은 노인들보다 깊은 수면 시간이 평균 40분 더 길었습니다. 깊은 수면이 40분 늘어나면 그만큼 뇌청소 시간도 늘어나는 겁니다. 호두는 또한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합니다. 이 성분은 뇌세포막을 건강하게 유지하고 염증을 줄여줍니다. 매일 저녁 호두를 먹는 것만으로도 치매 예방 생활 습관의 중요한 한 축이 됩니다. 두 번째 숙면 돕는 음식은 타트체리 주스입니다. 타트체리에는 천연 멜라토닌이 들어있습니다. 멜라토닌은 수면 호르몬으로 불리는 물질입니다. 우리 몸에서 자연스럽게 만들어지지만 나이가 들면서 분비량이 줄어듭니다. 미국 주립대 연구에 따르면 불면증이 있는 성인들이 2주 동안 매일 타트체리 주스를 마신 결과 수면 시간이 평균 84분 늘어났습니다. 특히 깊은 수면 단계가 늘어나면서 아침에 일어났을 때 개운함을 느꼈다고 합니다. 시중에서 타트체리 주스나 농축액을 쉽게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잠들기 30분 전에 한 잔만 드시면 됩니다. 너무 많이 드시면 밤에 화장실을 가시게 되니까 적당량만 드세요. 타트체리는 숙면 돕는 음식 3가지 중에서도 가장 효과가 빠른 편입니다.
세 번째 숙면 돕는 음식은 따뜻한 우유 한 잔입니다. 우리 할머니들이 잠이 안 오면 따뜻한 우유 마셔라고 하신 말씀이 과학적으로 맞았습니다. 우유에는 트립토판이라는 아미노산이 들어있습니다. 이 트립토판이 우리 몸에서 세로토닌으로 바뀌고 세로토닌은 다시 멜라토닌으로 전환됩니다. 행복 호르몬에서 수면 호르몬으로 이어지는 자연스러운 과정입니다. 따뜻하게 데운 우유를 천천히 마시면 몸의 긴장이 풀립니다. 체온이 살짝 올라갔다가 내려가면서 자연스럽게 졸음이 옵니다. 자기 전 30분 전에 한 컵 정도 드시면 적당합니다. 우유에 꿀을 한 티스푼 넣으시면 더 좋습니다. 꿀의 포도당이 트립토판이 뇌로 더 잘 전달되도록 도와줍니다. 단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꿀을 빼시고 우유만 드세요. 이 숙면 돕는 음식 세 가지는 모두 자연식품이라 부작용이 거의 없습니다. 수면제처럼 의존성도 없고 다음날 머리가 멍한 일도 없습니다. 가격도 저렴해서 부담 없이 매일 드실 수 있습니다.
함께 먹으면 좋은 뇌 건강식품. 호두, 타트체리, 우유 외에도 뇌 건강에 도움이 되는 식품들이 있습니다. 이것들을 치매 예방 생활 습관에 추가하시면 더욱 좋습니다. 등푸른 생선입니다. 고등어, 삼치, 청어에 들어있는 오메가3 지방산은 뇌세포막을 건강하게 유지합니다. 일주일에 두세 번 정도 드시면 좋습니다. 구워서 드시거나 조림으로 드셔도 됩니다. 블루베리도 탁월합니다. 블루베리의 안토시아닌 성분은 항산화 작용이 강해서 뇌세포 손상을 막아줍니다. 미국 하버드 의대 연구에서 블루베리를 꾸준히 먹은 노인들이 인지기능 저하가 2년 반 정도 늦춰졌다고 합니다. 신선한 블루베리가 없으면 냉동 블루베리를 사용하셔도 됩니다. 영양소는 거의 동일합니다. 아침 식사에 요거트와 함께 드시거나 우유에 갈아 드셔도 좋습니다. 녹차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녹차의 카테킨 성분은 베타아밀로이드의 응집을 억제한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하루에 두세 잔 정도 드시되 카페인이 있으니 오후 3시 이후에는 피하세요. 시금치와 케일 같은 녹색 잎채소도 좋습니다. 엽산과 비타민 K가 풍부해서 뇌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나물로 무쳐 드시거나 국에 넣어 드시면 됩니다. 광주에 사시는 70세 최 씨는 1년 전부터 기억력이 떨어지기 시작했습니다. 가스불을 켜놓고 외출하신 적도 있고 통장 비밀번호를 잊어버려 은행에서 곤란을 겪으신 적도 있습니다. 자녀분들이 걱정해서 병원에 모시고 갔고 의사는 경도 인지 장애 단계라고 진단했습니다. 치매로 가는 중간 단계라는 뜻입니다. 가족들은 모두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때 최 씨의 딸분이 건강 프로그램에서 왼쪽으로 자는 자세와 치매의 관계에 대한 내용을 보셨습니다. 그리고 어머니께 옆으로 주무실 것을 권했습니다.
최 씨는 반신반의하면서도 시작했습니다. 긴 쿠션을 사서 등 뒤에 대고 왼쪽으로 자는 자세로 주무셨습니다. 저녁에는 호두와 따뜻한 우유를 드셨고요. 처음 일주일은 어색했습니다. 자다가 뒤척이면서 자세가 흐트러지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포기하지 않고 계속 시도했습니다. 한 달이 지나자 변화가 느껴지기 시작했습니다. 아침에 일어났을 때 예전보다 머리가 맑았습니다. 낮에도 덜 피곤했고요. 석 달 후 병원에서 다시 검사를 받았습니다. 의사가 놀란 표정으로 말했습니다. 인지 기능 점수가 올라갔네요. 이런 경우는 정말 드뭅니다. 무슨 특별한 약을 드셨나요? 최 씨는 약은 안 먹었고요. 왼쪽으로 자는 자세로 바꾸고 치매 예방 생활 습관을 조금 고쳤을 뿐입니다. 라고 대답했습니다. 6개월이 지난 지금 최 씨는 손주 이름을 다 기억하십니다. 약속도 잘 지키시고 요리도 다시 하십니다. 가족들은 기적처럼 느껴진다고 합니다. 물론 최 씨의 사례가 모든 분께 똑같이 적용되는 건 아닙니다.
아무리 좋은 방법도 잘못 실천하면 오히려 해가 될 수 있습니다. 다음 사항들을 꼭 기억하세요. 첫째, 이미 치매약을 드시는 분들은 절대 임의로 약을 끊지 마세요. 오늘 제가 알려드린 왼쪽으로 자는 자세는 약을 대체하는 게 아니라 함께하는 겁니다. 약을 드시면서 수면 자세를 바꾸면 효과가 더 커집니다. 둘째, 수면무호흡증이 심한 분들은 의사와 상담하세요. 수면무호흡증은 단순히 코골이가 아닙니다. 자는 동안 숨이 멈추는 위험한 질환입니다. 양압기 치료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최근 연구에서 수면무호흡증이 글림프계 기능을 떨어뜨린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셋째, 역류성 식도염이 심한 분들은 상체를 약간 높여서 주무세요. 완전히 평평하게 놓으면 위산이 역류하기 쉽습니다. 상체를 10도에서 15도 정도 높이면 도움이 됩니다. 넷째, 어깨나 무릎에 통증이 있는 분들은 무리하지 마세요. 통증 때문에 잠을 못 자면 오히려 역효과입니다. 편한 자세를 우선하시고 점차 왼쪽으로 자는 자세에 적응해 가세요. 다섯째, 임산부나 심장병이 있으신 분들은 의사와 상담 후 실천하세요. 특수한 상황에서는 다른 접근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금연과 금주는 필수입니다. 담배는 뇌 건강의 최대 적입니다. 니코틴은 혈관에 수축시켜서 뇌로 가는 혈류를 막습니다. 뇌척수액 순환도 방해합니다. 아무리 왼쪽으로 자는 자세를 잘 유지해도 담배를 피우면 소용없습니다. 흡연자는 비흡연자보다 치매 위험이 45% 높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하루라도 빨리 끊으셔야 합니다. 금연 클리닉을 이용하시거나 금연 패치를 활용하세요. 금연은 치매 예방 생활 습관 중 가장 중요한 것 중 하나입니다. 술도 마찬가지입니다. 알코올은 수면의 질을 떨어뜨립니다. 잠은 들지만 깊은 수면에 도달하지 못합니다. 글림프계 뇌청소 시스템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는 겁니다.
술 한잔하면 잠이 잘 온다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맞습니다. 잠들기는 쉬워집니다. 하지만 수면의 질은 형편없습니다. 자고 일어나도 피곤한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완전히 끊기 어려우시면 최소한 양을 줄이세요. 일주일에 두세 번, 한 번에 한두 잔 정도로 제한하세요. 물은 하루에 8잔 이상 드셔야 한다고 했습니다. 수분이 부족하면 뇌척수액 생성이 줄어듭니다. 청소할 물 자체가 부족해지는 겁니다. 스트레스 관리도 중요합니다. 만성 스트레스는 코르티솔이라는 호르몬을 과다 분비시킵니다. 이 호르몬이 뇌세포를 손상시키고 글림프계 기능을 떨어뜨립니다. 명상, 호흡 운동, 가벼운 산책 등으로 스트레스를 푸세요. 친구들과 즐겁게 이야기하는 것도 좋은 치매 예방 생활 습관입니다. 수면에 도움이 되는 제품 추천. 바디필로우는 등 뒤에 대고 왼쪽으로 자는 자세를 유지하는 데 필수입니다. 시중에 다양한 제품이 있는데 너무 딱딱하지 않고 적당히 탄력 있는 제품을 고르세요. 가격은 2만 원에서 5만 원 사이면 충분합니다. 길이는 최소 120cm 이상이어야 등 전체를 받쳐줄 수 있습니다. 커버를 씻을 수 있는 제품이 위생적입니다. 인터넷 쇼핑몰에서 수면 바디필로우 나 옆으로 자는 쿠션으로 검색하시면 쉽게 찾으실 수 있습니다. 무릎 베개는 작고 부드러운 제품이 좋습니다. 너무 크면 오히려 불편합니다. 메모리 폼 소재로 된 제품을 추천합니다. 압력을 골고루 분산시켜서 무릎이 편합니다. 가격은 10,000원에서 20,000원 정도입니다. 베개는 경추를 받쳐주는 형태가 좋습니다. 가운데가 움푹 들어가고 양쪽이 높은 형태의 경추 베개를 추천합니다. 왼쪽으로 자는 자세에서 옆으로 누웠을 때 머리, 목, 척추가 일직선이 되도록 설계된 제품입니다. 메모리 폼이나 라텍스 소재가 좋습니다. 머리 무게에 맞춰 적당히 푹 들어가면서도 지지력을 유지합니다. 가격은 3만원에서 8만원 사이입니다. 너무 싼 제품은 내구력이 떨어지고 너무 비싼 제품은 과장 광고인 경우가 많으니 적정 가격대를 선택하세요.
최근 영국 케임브리지 대학 연구팀이 4만 명의 뇌 영상을 분석한 결과가 나왔습니다. 글림프계 뇌청소 시스템의 기능이 떨어진 사람은 10년 내 치매 발생률이 현저히 높았습니다. 특히 고혈압, 수면 부족, 뇌혈관 손상 같은 위험 요인이 있는 사람일수록 글림프계 기능이 더 나빴습니다. 결국 혈압 관리, 충분한 수면, 규칙적인 운동이 모두 연결되어 있다는 뜻입니다. 이 모든 것이 치매 예방 생활 습관의 핵심입니다. 연구를 이끈 휴 마르쿠스 교수는 글림프계 기능 저하가 치매의 조용한 촉진자 역할을 한다고 말했습니다. 증상이 나타나기 전부터 이미 뇌 속에서는 문제가 진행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더욱 중요합니다. 지금 당장은 아무 증상이 없어도 오늘부터 예방해야 합니다. 왼쪽으로 자는 자세, 이것이 10년 후를 위한 가장 확실한 투자입니다.
여러분, 오늘 밤부터 실천하실 수 있겠습니까? 어렵지 않습니다. 쿠션 하나, 베개 하나만 있으면 됩니다. 그리고 매일 밤 왼쪽으로 자는 자세로 주무시면 됩니다. 처음 며칠은 어색하실 겁니다. 하지만 일주일만 참고 계속하세요. 몸이 적응합니다. 한 달 후에는 왜 진작 이렇게 앉았을까 하고 후회하실 겁니다. 수백만 원 들여 건강검진 받는 것보다 수십만 원짜리 영양제 먹는 것보다 이 한 가지 왼쪽으로 자는 자세가 더 확실한 효과를 줄 수 있습니다. 돈도 거의 들지 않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꼭 눌러주세요. 이 정보를 더 많은 분들께 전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여러분의 주변에 깜빡깜빡 하시는 분, 기억력이 떨어진다고 걱정하시는 분이 계시면 이 영상을 꼭 공유해 주세요. 잊어버리지 않도록 저장해 두시고 가족들과 함께 보세요. 댓글로 오늘 밤부터 왼쪽으로 자는 자세로 시작하겠습니다. 남겨주시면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실천하시다가 궁금한 점이 생기면 댓글로 질문해 주세요. 최대한 답변 드리겠습니다. 한 달 후에 정말 효과 있어요 라는 후기도 기대하겠습니다. 여러분의 변화가 저에게도 다른 시청자분들에게도 큰 희망이 됩니다. 오늘 밤이 10년 후에 당신을 바꿉니다. 매일 밤 6시간에서 8시간 우리는 잠을 잡니다. 그 시간 동안 뇌는 스스로를 청소하고 회복합니다. 내일을 위해, 다음 주를 위해, 10년 후를 위해 준비합니다. 그 소중한 시간을 헛되이 보내지 마세요.